최근 방영된 특집 별표 신랑 수업 별표에서 에녹과 강정현의 첫 만남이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에녹이 강정현의 아버지 앞에서 무릎을 꿇고 결혼 승낙을 요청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결혼 제안을 넘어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힘을 재확인하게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의 아버지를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크게 긴장했습니다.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것은 늘 부담스러운 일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아버지와의 첫 만남이라면 그 긴장감은 두 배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녹은 그 자리에 오기 전부터 진솔한 마음으로 다가가기로 결심했고 그 결심은 강정현의 아버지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저와 정현의 결혼을 허락해주세요. 나는 그의 진심 어린 외침은 그 자리의 모든 사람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에녹이 무릎을 꿇는 모습은 단순히 예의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강정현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그 사랑을 지키겠다는 결단의 표현이었습니다. 그 순간 강정현의 아버지는 처음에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에녹의 진심을 느끼고 그와 함께 깊은 감정을 공유했습니다. 아버지의 눈빛이 따뜻해지는 모습은 이 장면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은 이 감동적인 순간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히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함께 어우러진 눈물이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은 그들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하는 출발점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가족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부분을 넘어서 사랑의 진정성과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에녹의 용기 있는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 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사랑과 결혼, 그리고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든 이 특별한 순간은 오랫동안 시청자들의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결혼 후 어떤 미래를 꿈꾸고 있을까요? 그들은 서로의 꿈과 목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동반자가 되겠지요. 결혼은 단순한 법적 계약이 아니라 두 사람의 인생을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서로의 곁에서 지지하고 응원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특집 별표 신랑 수업 별표에서 펼쳐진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이 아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첫 만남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 사랑의 힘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관심을 기울이며 지켜볼 것입니다.